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쌍용 코란도스포츠 씨엑스 세븐 클럽 사륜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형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현재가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무난한 dark gray 쥐색입니다. 롤 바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사륜 들어가 있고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오디오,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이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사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브이디씨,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적재함 덮개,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 있습니다. 무사고고요. 쌍용 코란도스포츠 씨엑스 세븐 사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클럽 옵션이고요. 완탑 필요 없으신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롤 바 장착되어 있고 덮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동급 대비 키로수 짧고 연식 괜찮습니다. 십육 년식이기 때문에 신형 미션 들어가 있어서 미션에 대한 이슈도 안전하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